영어로?
오케이.
오케이.
이게 정희원 프레스.
Pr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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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ess.
Make the run, make the run. 정현 하나 더 해야 되는데.
Press, press, press.
오케이, 김지훈의 압박.
어, 영어로.
김지.
Press, press.
Pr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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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ess.
아, 영어 맞아?
대원 run, run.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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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슛, 슛, run, 패스, <laughs> 태클.
영어 맞아? <laughs> 영어 너무 멋없다. 오케이. 영택.
오케이, 오케이, 뭔데?
영택.
어?
아, 미스, 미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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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케이, 주원. 주원 컷.
Good, good cut, good D.
Good D, good D. 정현 하나 더 해야 된다고.
영어로, 영어로.
예?
One more time.
One more, one more.
어.
Pass, pass, pass.
야, 희원, 희원.
Press, press, pressure.
대원, 대원. 어, 지훈 킴. 어, 민서 킴. 주원 파크.
어,
주원 파크. 어, 민서 킴.
오, 아.
press, press.
어? Mid 너무 바뀌지.
야, mid 너무 민다. Good.
Good.
아웃.
아웃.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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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
민서 킴.
제트더블유.
민서 킴.
왜, 왜, 우리, 우리 볼이지, 왜?
스로인. 스로인. 구십 영어로 뭐야?
주, 주심은, 주심은 뭔데? Ref?
Referee?
사이, side referee.
Side?
사이, side referee.
Second ref? 몰라.
Second ref? 오케이. 어, 지훈 킴?
오케이, 매너 플레이.
주원 파크. 주원 파크.
주원 파크. 아.
영택 오.
<laughs> 영대, 오.
<laughs> 영택 오. 오케이. 서커 홍.
아.
진우 파크. 흘리, 흘리다 영어로 뭐야?
흘, 흘려, 어, 모르겠어.
Don't touch, don't touch.
또 다시?
Don't touch, don't touch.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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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큐, 큐, 큐.
Q, Q.
우리 지훈 킴?
큐.
오현 류? 어, 민서 킴, 민서 킴.
류, 류, 류.
어, 민서 킴 헛, 헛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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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스윙.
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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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킴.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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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대원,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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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스프린트, 스프린트, 스프린트.
Nice!
더 올라와야 돼, 더 올라와야 돼.
희원정? 까비.
아.
까비 영어로 뭐야?
Nice try.
<laughs> Nice.
엔티, 엔티, 엔티.
오케이.
예, 캐리.
자, 정현 선수. 희원, 희원.
진우 팍.
<laughs>
헤이. 진배 팍.
Louder, louder, louder.
진배 팍.
큐, 큐.
지훈 킴. 지훈 킴.
우이.
희원정.
에이, 에이.
진우 팍. 나이스. 진우 팍. 오우.
Bad jump, bad jump.
<laughs>
백, 백 헤딩.
오. 슈팅. 호연류. 호연류.
Long, short.
집에 확. 리턴.
큐에스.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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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노원 노원.
Pressure, pressure, 압박!
때린다.
야, 씨.
오. 오.
야, 슈팅 너무 준다.
슈팅 너무 준다 영어로.
Too much shooting.
호연류. 호연류.
D.
희원정. 희원정 trapping. 오.
<laughs>
Shoulder trapping. 스로인.
야, 사코트 너무 안 좋다.
Good touch. 스로인. 리턴.
프레스, 프레스. 에이! Nice.
희원정 헛다리.
오!
희원정.
근데 희원이가 저걸 참 잘해.
오오오.
야야야야, 씨.
집에 팍. 지훈킴.
Nice.
영태고.
바로!
지훈킴 지훈킴.
아, 왼발.
지훈킴. 호연류.
Lefty, lefty, lefty.
석홍. 주원팍. 주원팍. 민서킴. 민서킴. 민서킴.
Hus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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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stle.
Hustle!
때렸어. 때렸다.
때렸어?
슈팅.
세팅. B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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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shoot.
배슛. 진배팍. 진배팍 골킥. 진배팍. 희원정 희원정 희원정.
이야!
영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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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번.
오!
희원정 희원정 영태고. 희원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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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원정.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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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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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laughs> 정희원 날뛰네. 희원 너무 좋아! 끝까지!
아, 안 돼.
진우팍 진우팍 스프린트. 지훈 지훈킴.
Nice, nice!
나이스.
지훈킴, 희원정. 희원정.
오이.
알까기 영어로 뭐야?
너, 넌, 넌 맥.
넌 맥.
어.
준우 파크.
민서킴, 민서킴.
아이고.
민서킴.
저건 jet lag. 시차 적응, 시차 적응.
아, 진짜 잘래? 오케이. 지난주 토요일에 왔다.
그러니까. <laughs>
지난주.
말이 안 되는데.
버, 버퍼링.
오케이.
가자!
오케이, 희원정.
하나 간다.
아이고.
차분히, 차분히, 차분하게, 차분하게. Nice!
노력 패스.
좀 앞으로 나와야 돼.
희원정, 희원정. 또 알까기.
가자! 이거나!
희원정, 나이스. 영태고, 영태고.
아이고, nice!
영태고, 영태고.
아이고. 슈팅 주지 마!
나이스. 집에 팍. 영태고.
Nice!
체스트. 집에 팍. 영태고. 헬핑. 집에 팍.
야, 천천히 하자, 천천히! Nice!
나이스. 희원정.
현이 끝까지, 현이 끝까지!
영태고, 영태고.
Nice다! 오!
대현민. 집에 팍.
오이!
집에 팍. 대현민, 대현민, 대현민. 대현민, 대현민, 대현민. 대현민, 몸싸움. 몸싸움 영어로 뭐지? What?
Body fight, body fight.
Body body fight. 지훈킴.
까비!
굴절 영어로 뭐지?
Deflect.
Deflect, 오케이.
이거 시원이 안 주네.
스로인.
이야!
스로인. 진우팍. 진우킴. 진우킴.
오.
진우팍.
Nice 지훈이!
지훈킴, 지훈킴. 조팍.
Good!
조팍. 영태고, 영태고.
이게 지금 하는 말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소리 지르면은 이게 으쌰으쌰가 돼.
맞아. 영태고.
한번 소리 한번 소리 질러줘.
오케이!
희원이 콜해, 희원이 콜해, 희원이 콜해.
대기도 한번 소리 질러줘.
어? 희원, 희원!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
야, 야, 진우도,
희원이 목소리가 작다.
너무 작아.
진우도 같이 도와줘야지.
지금 불러, 지금 불러, 지금 불러.
오케이. 희원정, 스프린트.
희원 run!
안 돼, 애들
오케이. 지우킴, 지우킴.
이야.
이거 잠 없긴 했어.
어, 잠 없어. 오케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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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지우킴, 지우킴. 어!
이거지?
민석김, 민석김.
왼쪽! 나이스!
오른쪽.
와, 이거 봐.
지우킴.
와. 민서, 민서, 민서.
대현민, 대현민.
아. 아, 이거 없어요?
아, 까비 까비 까비. Back back back!
나이스.
Nice.
주원팍, 주원팍, 주원팍.
주원 콜해, 주원 콜해. 지훈, 지훈이.
Nice. Trapping, trapping. Nice.
다시 줘도 되겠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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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Nice.
나이스.
형이 사이드, 형이 사이드, 형이 사이드.
대현민. 대현민. 민석김.
얘들아 마코야 끝까지 뛰어 끝까지.
지훈킴, 지훈킴.
이거 주면 안 된다, 이거 주면 안 된다.
아, 네 호연이어서.
호연유, 호연유. 호연유.
아, 키퍼 들어갔구나.
응.
진우팍. 호연유. 나이스.
가자, 아니야, 출발, 출발해. 희원 출발, 희원 출발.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Nice. Step over, step over. Step over. 어!
아, 이거 골 내렸는데.
야, 키퍼가 미리 가 있었어. 보통 여기 있으면 키퍼 왼쪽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그러게, 원래 주권 포스.
<laughs> 와, 이걸 예측해? 와. <laughs> 이거 무조건 골이었는데 이거. 무조건 골이었어 이거.
잘 차긴 했어.
압박해!
와가야 돼 이거.
애매하긴 애매해.
오케이, 도와줘, 도와줘.
와줘!
오케이, 주원팍. 나이스.
이렇게 많이 가지고.
그, 그러게.
이게, 이게 바로 조기 축구.
세 팀이야.
나이스! 하나 간다!
지훈킴.
바로! 바로 대원이?
영택, 영택, 영택이 주고 도망가야 돼.
나이스.
나이스!
가, 가, 둘이 같이 가.
희원 출발, 희원 출발, 희원 출발, 희원 출발.
아, 까비.
아!
이거 오비야, 오비야.
나이스. 야,
지훈이, 지훈이가 차고.
야, 한번 해보자!
영택이 희연이 봤다. 까비.
대원이 보던가, 대원이 보던가!
아, 이거 민서, 민서.
나이스!
민석김, 민석김, 민석김. 민석김.
아이고.
까비.
민서도 다 죽었다. 야, 중원 너무 비어!
호연유, 호연유. 나이스. 영태고, 영태고 나이스.
나이스, 영택이! 나이스, 까비!
지우킴. 오! 오, 쉣. 오.
오, 쉣.
준이가 더 아플 것 같은데?
제대로 쳤어.
지민이가 더 아플지. 저기 저기 파울 아니야? 아닌가?
근데 준이가 발이 높긴 했어.
아,
아니지. 근데 거기 저기가 먼저 이렇게 아 뭐 나도 모르겠어.
보이잖아?
약간 발바닥을 찬 것 같아, 지훈이가. 스터드를. 그래서 아픈 것 같아.
근데 나 항상 축구할 때 저게 누구 파울이 좀 모르겠어.
애매하긴 해.
알지?
어, 민수 자리야.
오케이, 우리 파울.
오케이.
석고 들어가! 석고 들어가! 석고 들어가! <laughs>
이번엔 슛 안 주네?
야, 아까 그거 하지. 에 뭐야?
매너볼이야? 어, 매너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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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매너볼.
오케이, 재훈이 합격. 재훈이 합격.
매너볼.
<laughs> 저, 접대 좋았다. 희원이 희원이 콜해 희원이 콜해.
오케이, 매너볼. 집에 파크.
어, 봤다 이거. 희원이 본 희원이 본 거 같은데?
집에 파크. 대현민.
나이스!
나이스. 가자. 셋이, 셋이 가.
아, 너무 뭉친다. 너무 뭉친다.
셋이 가자. 까비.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저 현태가 대현이 잘 막네.
주원팍, 주원팍.
오케이, 현태 합격.
주원팍. 왔다. 대현민, 백헤딩.
십 분밖에 안, 십 분이나 남았어? 많이 남았네?
근데 지금 몇 시, 몇 시인지는 잘 몰라. 우리 몇 시에 시작했는지를 잘 몰라 내가. 아, 나이스 윤이! 아이고! 가야 돼!
진우팍, 진우팍.
나이스!
진우팍, 진우팍, 진우팍.
오이.
진우팍.
오!
희원정, 희원정, 혼자 해, 혼자 해. 그리고 가, 그리고 가!
오! 오!
가!
오!
쭉 가, 쭉 가, 쭉 가.
오!
영택이다.
헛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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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나이스! 아! 아!
아이.
스트레스? 스트레스? 뭐야?
스텝, 스텝.
아. Nice, nice! 뒤로 백!
우리 부른 거야, 스태프.
아, 우리?
아니 아니 여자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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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지.
아, 스태프, 스태프, 예, 그러니까.
교체 교체 교체?
어? 왜, 왜? 왜, 왜? 누구, 누구?
아 뛰고 싶었어.
<laughs>
아, 우리가? 정현 나와.
오케이. 민서킴, 민서킴.
트래핑. 오.
나이스. 가자! 에? Jet lag, jet lag, jet lag. 야, 조졌다, 조졌다!
어. 나이스.
야, 야, 진우, 진우, 진우!
진우팍, 진우팍. 희원정, 희원정, 콜.
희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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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아이고.
아니, 아니, 이게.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민서 민서. 그렇지.
야, 이거 넣어야 된다. 이거 넣어야 돼.
아 민서!
오, 쉣.
아 뭐야 이거.
오엠지?
에이, jet lag, jet lag, jet lag.
오케이.
Jet lag. 시차, 시차.
이제 긴장 너무 많이 했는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오케이, nice! 지훈킴?
마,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야, 슈팅 좀 해, 슈팅!
도와줘, 도와줘! Nice!
오.
에이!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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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오케이, 민수킴. 너그러. 민수킴 너그러.
야, 더 뛰어야 돼.
이현정, 희원정. 호연이?
야!
호연이, 호연이요?
아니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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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이건 막아야 된다. 우리가 더 많아.
또 뚫리면 어?
Nice, nice. 어? Jet lag, jet lag.
진짜 뽑아.
Jet lag, jet lag.
민수 교체? 민수 민수 교체? 어, 교체 교체인데 저거?
여자친구랑 교체. 여자친구랑 교체.
예, 무릎끼리 박은 것 같은데?
어, 무릎끼리 막은 것 같아.
교체하면 바로 골 넣어줄게.
저기서?
어.
저기서? 난 인정. 진짜 오래 골 인정.
아저씨 거의 득점하셨는데 지금.
세네, 세낸 거 아니야, 근데?
자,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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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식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거의 증식했다고 아메바 마냥.
근데 우리 사 쿼터에 다시 코치,
Nice! 가! 아이고비!
어?
뭐라고?
사 쿼터에 다시 코치했는데?
어? 왜, 왜 했냐? 어?
그래서 좀 이상하긴 했다.
어, 뭔가 이상했어.
맞네.
아니, 저기, 저기.
다시, 다시 눈뽕일 리가 없어.
인정 인정. 어어어어.
잠깐만요.
끝까지!
Nice.
가자, 가자!
진백팍, 진백팍.
가자!
희원정, 희원정, 희원정.
올라가 올라가 지훈 올라가 지훈 올라가.
희원정.
대원이, 대원이!
대현민, 대현민.
에이.
광배 trapping.
에이 지훈!
Hey, hey!
너무 감겼어. 너무.
Hey, easy, easy. 쉽게, 쉽게.
Easy, easy, easy!
Easily, easily, easily.
Easy!
제트 제트디 너무 세게 눌렀어.
Easy, easy. 가니, 가니.
오케이.
아니
뻑 아디다스.
억디다.
뻑 아디다스.
끝까지 뛰어, 끝까지! 너희도 한 소리 해줘. 끝까지 뛰어.
에이, 끝까지. Final, final.
너무 영혼 없는데. 야 진우 뒤에 와.
Nice!
Nice, 희원정, 희원정.
Trapping trapping.
가보자!
희원정. Step over, step over.
뒤 온다 뒤에 와.
까비. 민서킴, 민서킴.
후!
Nice. 오우. 영태고, 영태고.
야, 영택 잡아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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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영태고, 영태고.
반대 지훈이 반대 지훈이.
지훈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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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훈킴. 호연류, 호연류, 호연류 올린다. 어, 아 까비,
근데
까비, 까비.
그네.
일, 이, 삼, 사 쿼터 중에 이번 쿼터 제일 안 좋다.
그네. 힘 너무 많이 빠졌어.
우리가 없어서 그래.
인정, 인정, 인정.
아 근데 진짜 존나 많은데?
어이, 어이, 갑자기 배로 늘어. 가보자!
영태고, 영태고,
슛!
파울 아니야?
영태고, 영태고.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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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어, 누가 차나, 누가 차나.
어 이거 지훈이?
지훈이야, 민서야, 누구야?
아 이거 희원이 아니면 지훈이야.
희원이 슬슬 다가가고 있거든요 지금. 정희원 선수.
이거 희원정, 희원정.
정희원 선수 다.
이거 그 대립 한번 해야 되거든.
이거는 희원정이다.
아, 공 맞았어요.
아 근데 이거 왼발각이긴 해.
지금 공 맞았어요.
아닌가?
야, 이거 좀 가운데긴 해 이거.
아 민서.
에이라이씨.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